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신앙 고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은혜 받으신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요. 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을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세제, 대제사장에게 가서 사울이 행하여 다메섹에 가까이 가더니 홀연히 하늘로서 빛이 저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대답하되 주여 뉘시오니까 가라사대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은 못하고 섰더라. 사흘 동안을 보지 못하고 식음을 전폐하니라. 주께서 가라사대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 자를 찾으라. 저가 기도하는 중이다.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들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주께서 가라사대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사람을 어떤 사람이라고 하는지 혹시 아십니까? 잃을 게 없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잃을 게 없는 사람은 무슨 일이든 하고 정말 그 어떤 일이든 간에 해내는데, 그 사람을 반대로, 반대로 얘기하면은 그러면은 가진 것 있는 사람은 자기 것을 포기할까요? 아니면은 자기가 손해본 짓을 하지 않을까요? 포기하지 않고 손해볼 짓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잃을 것 없는 사람을 써요. 내 손을 더럽히지 않습니다. 내 손에 피를 묻히지 않아요. 대표적으로 이제 정치인들 많이 보이잖아요. 저 어디 뭐든지 다 찢어버리시는, 이번에 대선에 떨어진, 아, 아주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크신 승리를 주심을 믿습니다. 아멘. 그 사람들을 보면은, 자세히 보면은 그분, 그 사람들은 절대 자기 손에 피를 묻히지 않아요. 오히려 이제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 정말 무슨 일이든 하는 사람들한테 일을 하청해서 시키는데, 이 사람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면은 내가 손에 쥔 것보다 다가올 보수에 대해서 목적이 있는 사람들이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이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말씀에 오늘 저번에 있었던 오산리에서 일어났던 성령의 나타남의 그 성경 속 주인공, 이 땅에 다시 오지도 못할 그런 불멸의 존재 누구요? 사도 바울에 관한 이야기인데, 이 바울이 사도란 타이틀을 갖기 전에 이전의 모습이 어떠한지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어떠한 사람이길래 과연 다시 이 땅에 돌아오지 못할 둘째도 없는 불멸의 존재가 되었을까? 우리 성경 말씀에 보면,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일 절부터 아주 그냥 아주 무섭게 나와요. 사울이 주의 제자들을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다고 얘기하는데, 여러분이 살기가 어떤 거냐면요, 살해를 저지르기 전에 나타나는 기운을 살기라고 합니다. 주의 제자, 주의 도를 증거하는 사람들에게 이미 그 사람들을 죽이고자 하는 마음이 등등하였고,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을 하였냐면은 이 절에 보면은 남녀를 불론하고, 여자나 남자나 사울이 갖고 있던 사상과 그의 갖고 있던 진리 앞에서는 남자나 여자는 그게 소용이 없다 이거예요. 율법 앞에 누구도 피해갈 수 없다. 여자거나 봐주, 여자라서 봐주거나 남자라서 봐주거나 그런 게 있다 없다? 없다. 할렐루야. 아멘. 그럼 이 사울이 뭐 때문에 이렇게 사기가 이렇게 들, 사기가, 살기가 등등했고, 또한 도리, 어떤 일들에 하여금 이 사람이 이렇게 위협을 갖고 있었는지 우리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부터 육십 절까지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부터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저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저희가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시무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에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 앞에 두니라. 저희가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가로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가로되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사울이 그의 죽임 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아멘. 할렐루야. 주의 도를 증거하면서 이제 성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나서 제일 첫 번째로 순교자가 나타나는데 누굽니까? 스데반 집사님이세요. 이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데 이 복음을 증거되는 이 복음을 듣고 어떠한 사람들이 싫어해요? 이 속에 죄가 그득그득한 사람들이 그 모든 복음을 받아들이고 싶지 않아서 어떻게 합니까? 귀를 막고 소리를 지르며 복음을 증거하는 그 입술을 저주하며 돌, 성 밖에 내쫓고 돌로 내려쳐 죽입니다. 할렐루야. 이게 사울이 갖고 있었던 율법의 기본이었고 그거에 대한 나타나는 현상은 이 사람이 돌려쳐 죽임을 당한 것이 마땅하니라 라고 성경에는 얘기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이에, 이에 증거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이제 죄인은 성령이 증거하는 말들을 좋아해요, 싫어해요? 싫어해요. 어느 정도 싫어하냐면 저는 성경을 읽을 때 어떻게 읽냐면은 글로써 읽으면서 머릿속으로 한번 상상을 합니다. 그 그림을 그려보면서 이제 내가 그 현장에 있으면 어떻게 됐을까라고 대입을 해보는데, 자, 여러분들 이스라엘 법에 보면은 죄인은 돌로 쳐 죽이는 것이 마땅하고 당연해요. 근데 그게 어느 정도 강도가 있고 어느 정도 잔인한 방법인지 생각해보면요, 영화에서도 많이 보이고 이제 세상에서 보면 술을 먹고 많이 이렇게 싸우다가 이제 사람들이 죽어나는 일들이 되게 비일비재하잖아요. 그런데 이 스데반이 돌로 쳐 죽임을 당할 때 그냥 한 번에 깔끔하게 죽은 게 아니에요. 보시면은 오십칠 절에 보면요, 이 사람들이 복음에 대해서 부인하면서 성 밖에 내치고 돌로 쳐 죽이려고 하는데 한 번, 두 번 친 게 아닙니다. 이 사람이 죽을 때까지 어떻게 한 거예요? 계속 돌로 친 거예요. 계속.
이제 그 Passion of Christ나 약간 이걸 이제 영화화 시키면서 또한 이제 과거에 있었던 행적을 또 보면은 이미지로 보면은 돌로 친 걸로뿐만 아니라 저 이제 가까이서 이렇게 치는 사람들도 많고 이 사람들 때문에 뒤에서 뭐 합니까? 그 돌을 던져요. 뭐 할 때까지? 죽을 때까지. 계속 던져요, 돌을. 계속 죽어요. 계속 던져요. 근데 이 스데반이 계속 돌을 맞다가 무릎을 꿇고 주 예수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할 때까지 계속 맞는 거예요, 돌을. 그러면서 그 말을 마치고 죽었는데 이 잔인한 살인 현장이, 이 살해 현장이 사울이 보기에 뭐합니까? 마땅하다고 여길 정도로 사울은 율법에 가득 찬 사람이었어요. 자기가 갖고 있는 진리에 대해서 조금 더 거부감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부족함이 없었고 거부감이 없었고 또한 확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앞에 있는 사람이 돌로 쳐맞아 죽어가면서 무슨, 무슨 말을 하든 간에 상관이 없을 정도로 아주 그 자기, 자기의 사상이 가득 찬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이제 본문 말씀에 보면은 이 스데반이 죽고 난 그 모습이 마땅하니 이제 이 사람 마음속에 어떤 게 가득해요? 살기가 가득해요. 뭐 하고자 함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 복음의 현장에서 그 복음을 전하는 입술을 살인하려고 하는 그 기척을 가지고 있는 것이 마땅하고 당당하고 그게 계속 계속해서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나한테 그 권리를 주세요. 예수님이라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모든 사람은 내가 전부 다 돌로 쳐 죽여서 이 앞에 끌고 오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공문을 보내는데 이 자세와 이 마음을 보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시느냐. 이제 본문 말씀 십오 절 읽겠습니다. 십오 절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읽겠습니다. 시, 시, 시작. 주께서 가라사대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할렐루야. 아멘. 이 사울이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 전부 다 죽이고자 하는 이 마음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바꾸냐면요, 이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들을 죽이기 함을 이 복음을 위하여 죽을 사람으로 만드세요. 할렐루야. 세상에서 아까 말씀드렸죠. 잃을 것이 없는 사람이 제일 무섭다고. 제가 보기에는요, 여기 여러분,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처럼 복음을 위하여서 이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이 성령에 충만한 사람들이 제일 무섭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도 신앙생활 하다 보면서 느끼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이제 우리는 믿음이, 믿음 생활 하다가 때로는 응답이 더디고 하나님 말씀을 멀리하고 성령에 순종하지 못하다 보면 우리 믿음이 어떻게 돼요? 점차 이렇게 퇴화될 때가 있어요. 다운될 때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그때 그 공허함 무엇으로 채우십니까?
그 공허함을 세상 것으로 채우려고 해보신 적 있으시죠? 다들 연세가 십칠 년밖에 안, 예수님 믿고 십칠 년밖에 안 된 저도 충분히 그런 짓이고 정말 은혜를 갈급하니까 이게 사람이 미쳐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으려고 찾으려고 해도 안 되고 기도해도 안 돼, 찬송해도 안 돼, 뭘 해도 안 되니까 세상에 있는 것을 막 채우려고 했는데 정말 무슨 짓이 더 하겠더라고요. 더. 그곳에 죄로 만나기 가득 채운다? 그래서 예수님 믿고 잘못된 사람들 나가서 보면 더욱더 큰 죄악을 저지르기도 하고 우리 옆에서 전도한 친구들이 더욱더 세상 끝으로 내려가는 모습 보면 얼마나 또 가슴 아픕니까? 저 여기 사랑제일교회 왔을 때 저 말고 같은 그 학생들이 있잖아요. 학생들이 백 명이 넘었어요. 같은 한 기관방에서 있던 사람들이 백 명이 넘었는데 지금 시간이 지나니까 딱 두 명 남았어요. 그 두 명이 하나가 이번에 저번 주에 결혼했던 전성훈 전사, 그리고 하나가 저예요. 근데 제가 맨 처음 교회 왔을 때 저희 이제 담당 전도사님 이영환 전사님이 봤을 제 첫 이미지가 뭐였냐면은 와, 쟤는 예수 믿기 진짜 힘들겠다, 이 모습이었대요. 정말로 진짜 제가 이제 아픈 과거를 갖고 있다 보니까 죄에 눌려가지고 이게 육안으로 봐도 보이는 거예요. 애가 아니 무슨 중학생도 안 된 애가 교회 왔는데 얘 모습이 어느 정도였으면은 얘 예수 믿기 힘들겠다까지 보이겠어요. 새신자가. 뭐 새신자면 어떤 모습이든 이쁘잖아요. 감사하고. 근데 얘는 예수 믿기 힘들겠다 얘기 나올 정도로 굉장히 어둡고 막 그랬습니다. 근데 이런 사람이 주님 만나고 은혜 받고 성령 세례 받으니까 용역이 쳐들어도 이 자리 가운데 있고요. 허리가 작살나도 그 청와대 가운데서 아멘 하면서 순종해서 마이크 붙잡고 있더라고요. 그 모습을 이제 이 사울에 대해서 우리 한번 추려하면서 보는데, 이 사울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 사도들 전부 다 잡아 죽이려고 할 때에 이제 예수님께서 사울과 만나주시는 이 다메섹 도상에서 눈을 또 가리웁니다. 그러면서 얘기 나왔던 게 뭐냐면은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나는 주님 핍박한 적 없는데요. 나는 당신을 증거하는 사람들이 핍박했지 당신을 핍박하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 뭐라 그래요? 그게 그거야 인마. 내, 내 백성, 내 친구들, 내 복음을 사람을 해하는 것이, 그 사람 저주하는 것이 곧 나를 핍박하는 거야. 지금 우리가 증거되고 우리가 갖고 가는 복음의 메시지가 뭡니까? 예수한국 복음통일. 이 가는 일이 있어가지고 계속 계속해서 태클을 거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나라를 살리기 위함이고 복음 증거하기 위해서, 복음 통일하기 위해서 애쓰고 앞에 나가서 다 희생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희생 한번 하지 않은 사람들이 뒤에서 계속 핀잔, 핍박을 하고요. 핀잔을 걸고요. 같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계속 그러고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나중에 이거랑 뭐가 달라요? 이 모습이랑. 우리 절대로 이탈하지 마시고 끝까지 주님께서 쓰시는 귀한 그릇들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자, 이제 이 복음으로 말씀으로 돌아가 보면은 이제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환상 중에 사울이랑 만나주시는, 사울이랑 만나주시는데 이 사울의 눈이 가려져요. 여기 보면요.
팔 절 보겠습니다. 팔 절. 팔 절에 보면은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들 손에 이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라고 돼 있어요. 눈은 떴는데 보지 못하는 거예요. 이거 혹시 경험해 본 적 있으세요? 제가 한 번, 한 번은 그 운전면허가 너무, 면허증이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시간이 조금 지나다가 예, 시험을 보는 날이 주일이 한번 나왔었어요. 근데 주일날 시험 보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제가 몰랐던 게 아닙니다. 근데 왜 그런지 그게 그날따라 그때가 이제 이십 대 초반이었거든요. 이십 대 초반. 아, 이십 대 초반이니까 운전면허 있어야지. 내가 운전면허 따면 교회 운행도 하고, 어, 다른 거 도와주고 얼마나 하나님 일에, 사랑제일 교회 일에 또 얼마나 큰 도움이 되겠어 라는 생각이 너무 커지니까 이 주일날 내, 제가 그거를 가겠다고 전도사님께 얘기를 했어요. 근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데도 근데 회사에 직장인을 직장생활 하다 보니까 그게 조금 더 유혹이 되었나 봐요. 한 번도 여태까지 신앙생활 해보면서 그런 적이 없었는데 왠지 모르게 그때 가고 싶다고 얘기했더니 전도사님께서 얘가 그럴 애가 아닌데 그러니까 어, 한번 떨떠름하면서 그래 한번 갔다 와봐 그러셔가지고 갔어요. 가가지고 이제 시험을 보려고 했는데 이게 서울에서, 서울에, 서울에서 따는 것보다 좀 경기도 지방 가면은 되게 쉽게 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찍 가서 오른쪽 두 번 하면 운전면허 줘요. 어, 아주 좋죠. 아직 운전면허 없으신 분들은 저기 경기도 가시면은 금방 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한 게 제가 일종을 딸라 그랬어요. 일종을. 남자는 일종 따야죠. 그 생각으로 일종을 딱 타고 스틱을 몰고 가는데 제가 처음 스타트가 이제 언덕에서 시작을 해요. 운전 경력 있으신 분들 아실 거예요. 스틱으로 처음 하는데 처음에 스타트를 운-, 이 언덕에서 한다. 이거 솔직히 쉽지 않거든요. 처음 하는 사람이. 근데 그 어려운 코스를 지나고 다 돌고 돌고 오다가 마지막으로 돌아오는 길에 딱 좌회전 코스 하면은 딱 되는 길이었어요. 속에서 이제 두근두근거리면서 아, 하나님 됐습니다. 이제 운전면허는 제 겁니다. 하나님 나한테 운전만 시켜주세요. 제가 다 운행하고 그냥 할게요. 아유, 주일이었잖아요. 이 망각한 게 참 이게 여러분 정말 어떤 유혹에서도 부디 주일 성수 십일조 주의 종 견해 앞에서 순종하는 거는 반드시 지키길 바랍니다. 아멘. 자, 이제 마지막 좌회전 코스 딱 돌아가려고 하는데 너무 기분이 좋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다른 게 보이는 거예요. 여유가 생기니까. 저기 노을이 붉게 지면서 딱 지는데 야 됐다 이제 하면서 좌회전 꺾으려고 봤는데 제 눈은 떠있고 여태까지 어려운 코스 다 지났어요. 그냥 좌회전 한번 하면 되는데 이 중앙선이 어머나 세상에 두 개로 보이는 거예요. 그 노을빛 때문인지 이 주황색이랑 그 빨간색이 완전 다른 색깔인데 두 개의 선을 보고 어 갑자기 왜 이래? 어? 어? 하면서 회전을 딱 틀었습니다. 붙었을까요? 떨어졌을까요? 무조건 떨어졌죠. 뭘, 뭘 범했기 때문에. 주일 범했으니까 이 멍청한 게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는데 한, 갑자기 다 하다 갑자기 옆에 있는 그 교관이 뭐 하시는 거예요? 끼 그러더니 중앙선 침범입니다. 탈락입니다. 그러는 거예요. 와, 세상이 무너지고 그렇게 억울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돌아오는 길에 계속 제 마음속에는 억울함, 짜증남보다 하나님 앞에 죄송함이 너무 크더라고요. 아, 내가 주의를 범하고 이딴 짓을 했으니까 아, 내 운전면허 따나봐라 하면서 트라우마 걸리고 계속 이게 너무 이제 지쳐되고 눈이 분명 내 눈은 떠 있는데 갑자기 이게 안 보여. 정말 이런 걸 다 경험하다 보니까 이 사울이 마음이 조금은 이해 가더라고요. 눈을 떴는데 보이지 못하니까. 근데 이제 이런 상황에서 아무것도 보이지 못하고 자신의 기가 꺾고 꺾이고 눈이 안 보이니까 밥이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자기가 갖고 있던 사상과 모든 것들이 주님 만나는 그 환상 중에서 모든 점점 하나둘씩 깨지더니 이제 아나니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뭐라 그래요? 안수해서 그거 눈에 있는, 눈에 있는 그 비닐을 벗기라라고 하셔가지고 안수를 합니다. 어머나, 안수를 받았더니 눈의 꺼풀이 벗겨지고 이 아나니아가 그러면서 얘기하면서 했던 게 무엇이냐면은 십칠 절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칠 절 읽겠습니다. 시, 시, 시작. 아멘. 성령으로 뭐하게 하신다? 충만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 죄인 되었던 사울이 이 복음으로 자기가 갖고 있는 복음, 자기가 갖고 있던 율법을 가득 차 있던 사람이 주님을 만나고 영적인 세계를 경험하고 안수를 받아서 성령이 충만해지니까 눈이 돌아가는 거예요. 돌아가요. 이 어떻게 돌아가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후에 사울이 바로 맨 처음에 어떤 자세로 나왔어요? 나한테 걸리기만 해봐. 너네 전부 다 뗀 거야. 나 죽된 거야. 그러면서 모든 이 주의 도구를 전하는 사람만 해서 다 붙잡고 이 당이 어디요? 저 유대인들 앞에 전부 다 갖다 놓으려고 굴복시키려고 했었던 이 자세가 반대로 돌아가니까 주님 만나고 성령이 충만해져 버리니까 이제 사울이 이십일 절에 보면요. 이십일 절에 보겠습니다. 이십 절부터 보겠습니다. 이십 절부터. 이십 절부터 시, 시, 시작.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의 하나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잔해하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저희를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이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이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명하여 다메섹에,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굴복시키니라. 아멘.
이 사울이 주님 만나고 성령이 충만하니까 자신이 갖고 있었던 모든 사상을 전부 다 버립니다. 버리고 이제 그 복음을 증거하는 모든 사람을 죽여야지 했던 사람이 에라 모르겠다, 모르겠어. 내가 만난 주님은 더욱더 확실해. 내가 했던 모든 지식 전부 다 다 파하고 나도 그 복음을 위해서 죽으리라 하는 심정으로 복음을 그 즉시 전합니다. 할렐루야. 주님께서는 이미 보셨던 거예요. 주님께서는 이 자세를 보시고 얘가 세상에서 저렇게 강한 것처럼 이 핸들만 바꾸면은 주님의 복음을 위해서 죽을 사람인 걸 아시고 이방인을 향하여 임금들을 향하여 주의 거룩 주님께서 쓰시는 귀한 그릇이 될 줄 아시고 사울을 냅뒀어요. 다음에 그 스데반 집사가 돌로 쳐맞아 죽을 때까지 그 현장을 보고 여기서 또 성경에 보면요, 본인이 어떻게 죽을지 주님께서 알려주신다 그랬어요. 이만큼 그 모든 삶 속에서 성령님께서 딱 만나주시고 성령이 충만해버리니까 복음을 위해서 자기 생명도 조금 더 아끼지 아니하면서 어느 정도까지 담대히 그 말씀을 증거하냐면은 갈라디아서 일 장 팔 절 읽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팔 절 읽겠습니다. 시, 시, 시작. 혹 하늘로부터 온 천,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아멘. 천사라도 내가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뭐예요? 저주를 받아요. 어느 정도까지 이제 자기 복음의 확신을 갖고 있으면은 이런 고백과 이런 명언까지 남기면서 그러시겠어요. 이제 이 사도 바울이 앞으로 있는 모든 삶 속에서 지금까지 우리도 사도 바울이 없었으면은 저 영국이 복음 앞에 거꾸러지지 못했고 지금 우리에게도 이 복음이 다가오지 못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만났던 하나님, 이 사도 바울이 만난 성령의 충만함 오늘도 우리가 받아야 되고 이 뜨거운 심정으로 우리가 주님께서 쓰시는 그릇이 되어서 이 나라 이 민족을 하나님께 바치는 그릇 되기를 우리 사랑주의 모든 성도분들 예수님으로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